키를 많이 보지 않나요?
오.
저 주황색. 아, 에스엔젤 내 분위기가 어떤가요? 가족 같은가요? 이렇게 질문을 주셨어요. 그죠?
일단 이렇게 어깨동무 할까요? 일단 어깨동무하고 시작할까요?
자연스럽죠.
네, 자연스럽죠. <laughs> 저희가 네 분위기가
저는 가족 같아요.
아빠.
그죠? 이렇게 아빠라고 하고.
말이 필요하겠습니까?
딸들 같은 그런 느낌으로 그렇게 하기 때문에 정말 가족 같고 진짜 고민이 있을 때나 뭐 힘들 때나 항상 고민도 들어주고.
그러니까 가족이 일이 있을 때만 만나는 게 아니잖아요.
그쵸.
저희도 일이 굳이 없어도 그냥 편하게 아무 때나 이렇게 만나는 되게 가족 같은 사이입니다.
그쵸, 그쵸.
제가 전화 진짜 많이 하잖아요.
그죠? 제가 전화 진짜 많이 안 받잖아요.
네, 맞아요.
<laughs>
아, 뭐예요? 질문 있나요?
인생 친구 사귈 수 저희 저희 정말 친해요.
무조건이죠.
예, 맞습니다.
저희 친하죠.
친한 거 맞죠?
인생 친구 사귈 수 있나요?
네, 저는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네.
들어오면 좋은 친구들 많이 만날 수 있어요.
맞아요. 사실 인생 친구라는 느낌보다 처음에 들어왔을 때 가족이라는 느낌이 정말 컸어요.
그쵸.
저희 에스엔젤 들어오기 전에 항상 에스엔젤 들어오면 가족을 만날 수 있다 이런 말 많이 듣고 들어왔는데 솔직히 의심했거든요. 뭔 가족이야 하면서 막상 들어오고 나니까 들어오고 나서 한 달도 안 돼서 아, 가족이구나 라고
진짜 많이 보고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작년 선배들 피셜 저희 명륜 여자 같은 16기 기수끼리는 순장을 할 거라는 얘기가 있을 정도로 엄청 친해요.
그러니까 작년에 내가 뭐 했지라고 되돌아보면 진짜 순간순간에 다 에스엔젤이 있었던 것 같아서 진짜 인생 친구 사귈 수 있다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인간 관계가 좀 좁고 사람을 가리는 편이라 대학 와서도 엄청 친하다 하는 친구들이 많이 없었는데 신기하게 에스엔젤 들어와서 저랑 마음 맞는 친구도 꽤 많았고 인생 친구 당연히 사귈 수 있다고 생각하고 여러분도 네, 그런 사람이 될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네.
학업에 지장이 가나요? 라는 질문이 있는데요. 에스엔젤은 학업에 지장이 가지 않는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무슨 과를 가셨죠?
저는 영어 영문학과를 갔습니다.
영어 영문.
인문계에서 완전 탑이네요.
저는 학점이 떨어졌습니다.
근데 이거는 제가 열심히 안 하는 탓이 맞고요. 에스엔젤을 하면서 친구들 많이 만나면서 그래도 이렇게 학점 관리를 잘하는 사람도 있고 우리 같이 학점이 떨어지는 사람도 있습니다.
여러분, 학업은 중요한 게 아니에요. <laughs> 여러분, 학업은 이미 여러분도 열심히 공부해서 성균관대학교 왔잖아요.
아이 그럼.
그럼요.
저도 열심히 공부를 해서 성균관대학교 왔기 때문에 지금 열심히 노는 중입니다. <laughs> 에스엔젤로 와서 좋은 사람들을 진짜 많이 만났기 때문에 갑자기 덥네요. <laughs> 저는 그걸로 만족합니다.
주민 씨는 학점 좀 잘 나오셨어요?
아, 저는 네, 이제 4점 정도 되는데 네, 뭐 지장 없습니다.
오.
학업에는 지장이 없습니다.
지장이 없는 걸로.
네.
네.
아, 명규 씨.
에스엔젤에서 연애 가능한가요? 뭐 정말 하려면 할 수는 있겠는데 솔직히 저희는 다 가족이잖아요.
그쵸? 그렇죠. 저랑 연애하실 수 있으신가요?
아니요. 그냥 나갈게요.
저는 이제 에스엔젤이 이제 다들 남자 여자 다 있으니까 저는 연애를 되게 많이 할 줄 알았어요. 근데 그런 분위기가 아니라 되게 가족 같은 분위기여가지고 저도 와서 되게 그냥 친한 친구들 만난 느낌, 그냥 동네 친구들 만난 느낌이어서 뭐 그런 건 없으신가요?
아,
뭐 약간 뭔가 마음에 들었거나.
저는 저보고 오빠라고 안 하고 형이라고 해줬으면 좋겠어요.
저도
네, 형.
넌 오빠라고.
아, 네네. 저는 오빠라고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저희가 전혀 이런 연애 감정보다는 가족 같은 분위기 때문에 연애가 아예 좀 불가능한 건 아니지만 아마 들어오시면 그런 생각이 전혀 안 드실 겁니다.
키, 외적인 요소 많이 보나요?
키를 많이 보지 않을까요? 키를 많이 보지 않을까요?
오.
아니, 앉으세요.
괜찮으신가요, 이거?
아니, 키는 솔직히 그렇게 중요한 것 같지 않아요? 저조차 그렇게 크지 않거든요.
혹시 키가 어떻게 되시죠? 궁금해하실 수도 있으니까.
176인데.
76이요?
네, 말을 왜 섭섭하게 하세요?
이렇게 뭐 단발, 장발 이런 거는 상관이 없을 것 같고요. 키도 지금 저희 에스엔젤에서 남자, 여자 할 거 없이 되게 골고루 분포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키도 이렇게 별 상관이 없다고 말씀드릴 수 있고.
근데 아무래도 그런 것보다는 일단 자기가 여기 와서 어떤 부서에서 정말 열심히 할 수 있는지 또 어떤 능력을 보여줄 수 있는지 그게 저희가 뽑을 때 가장 1순위인 것 같고,
학교를 대표하는 단체인 만큼 자부심이나 자존감 뭐 이런 거 높으면 좋고요. 그리고 많은 사람들을 만나는 일을 하다 보니까 임기응변 이런 내적인 요소가 오히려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초록색으로 하겠습니다.
완전 저를 위한 질문인데 <laughs> 사투리 써도 괜찮을까요?
오.
결론부터 말하자면 굉장히 괜찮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제 말투를 들어보시면 굉장히 사투리의 정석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제가 부산 사람이거든요. 딱 봐도.
네.
그래가지고 저도 맨 처음에 에스엔젤 지원할 때 아, 사투리를 쓰면 안 뽑아주실라나 이런 걱정을 되게 많이 했었는데 면접도 보고 이제 자기소개 영상도 찍고 그걸 싹 다 사투리로 했는데 붙었네요.
오, 사투리를 써도 붙는.
<laughs> 네. 전혀 문제가 없다는 거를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네.
17기에게 하고 싶은 말.
우리 짧게 한마디씩 다 해볼까요?
네, 좋아요. 면접 보시느라 또 자기소개 영상 찍으시느라 너무 고생 많으셨고 들어와 주셔서 너무 감사하다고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많은 지원해 주시길 바랍니다. 저희가 정말 17기 기수님들을 애타게 지금 기다리고 있거든요. 그렇죠?
맞아요. 지금 코로나 때문에 많이 힘들잖아요. 근데 진짜 코로나를 다 잊을 만큼 에스엔젤 들어오면 정말 재밌게 놀 수 있다는 거 제가 확신 드릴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얼른 좋은 분들 많이 들어오셔서 저희랑 재밌게 놀았으면 좋겠습니다.
들어오시면 저희랑 정말 친구같이 아주 재밌는 추억을 많이 쌓을 수 있으니까 지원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정말 후회 없는 선택이 되실 겁니다.
빨리 만나고 싶고요. <laughs> 그리고 아직 지원을 망설이고 계신 미래 17기 분들, 저도 되게 떨어질까봐 넣을지 말지 되게 고민 많이 했었는데 진짜 후회 안 하고요.
맞아.
빨리 17기가 돼서 만났으면 좋겠어요.
일단 에스엔젤을 지원해주고 함께해줘서 너무 감사하고, 저희는 사실 진입장벽이 되게 낮아요. 그냥 하고 싶다는 열정이랑 또 이제 열심히 하겠다는 의지랑 또 우리 다 같이 잘 지내보겠다라는 그런 마음가짐만 있으면 정말 누구든지 들어와서 할 수 있으니까 겁내지 마시고 많은 지원 부탁드리고 또 되신 분들은 같이 열심히 활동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3명 다 2학년 때 지원을 해서 들어온 케이스라 굳이 신입생이 아니어도
2학년 때. 맞아요.
맞죠.
2학년 분들 들어오시면
불이익 같은 거 절대 없습니다.
문이 열려 있다는 사실을 잘 알고 계셨으면 좋겠고 부담 없이 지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많이 많이
들어오시면 정말 좋을 겁니다. 들어와 주세요.
지원해주세요.
누구나.
네.
<laughs>
막 면접이나 이런 거 할 때 이렇게 옷을 입고 있으니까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근데 저희 나이 차이도 거의 안 나고 강의실 그냥 들어가면 옆에서 뭐 자고 있는 그런 사람 중 한 명이니까 편하게 대해주시고 면접도 편하게 봐주시고 관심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좀 크게 에너지 있게.
에스엔젤!
밸런스 게임.
저는 몰아서 다 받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그쵸.
이게 질문 하나로, 딱 하나로 면접관한테 딱 좋은 인상을 주기가 사실 굉장히 힘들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쵸. 네.
그래서 내가 다 받더라도 많은 기회를 갖는 게 좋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저는 질문 차라리 몰아서 다 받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아, 이 면접관님들이 나한테 관심이 있구나. 저는 하나만 받으면 좀 되게 자신감이 떨어졌을 것 같습니다.
저는 딱 하나 받기, 딱 하나 받아서 맛깔나게 잘 말하기.
저도 딱 하나 받기가 좋은 것 같습니다. 그냥 질문 하나로도 저를 이미 다 알아보셨다고 <laughs> 알아듣고, 네, 저도 그것만 하겠습니다. 저희 자기소개 영상이 뭐냐면 그때 온라인으로 처음 이제 면접을 진행해가지고 그때 자기소개서랑 더불어 자기소개 영상을 함께 첨부했는데, 네, 그거를 의미하는 겁니다.
저는 면접을 차라리 다시 보는 게 낫지 않나 싶은데.
굉장히 동의합니다.
그쵸. <laughs> 바로 한번 띄워주세요.
안녕하세요. 에스엔젤 16기에 지원하게 된 공학계열 20학번 김주민입니다.
제가 수험생 시절 대학교에 먼저 간 친구들은 저에게 대학에 가면 진짜 친구를 사귀기 정말 어렵다라고 얘기를 많이 하였고, 그래서 제가 대학교에 가게 된다면 가족처럼 끈끈하고 지속적인 관계를 맺고 싶다고 생각.
저희 LC 애들은 저를 또라이라고 합니다.
네, 그리고 저는 왜냐면 면접을 볼 때 제가 너무 떨었어가지고 제가 하고 싶은 말을 약간 제대로 못했다는 그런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그 면접이 약간 인생의 흑역사로 조금은 남아있는데, 그래서 그 면접을 완벽히 보고 더 깔끔한 마음으로 에스엔젤에 들어오고 싶은 마음이 조금 있습니다.
어차피 붙을 상황이라면 저는 면접을 다시 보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 저희가 이제 막총 때 자기소개 영상을 다 틀어주셨거든요. 근데 정말 정말 너무 부끄러워서 그냥 쥐구멍에 숨고 싶었습니다.
로이 씨께 되게 아나운서 같이 잘했어요. 근데 막 안녕하십니까 이러고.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세민 씨 거 여기 틀어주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자기소개 영상 다시 보겠습니다.
네?
아니, 제가 되게 나대지 않고 무난하게 찍어가지고 크게 상관이 없는데 아마 두 번째가 간절하신 분들이 몇 분 계실 겁니다. 나중에 17기 분들 들어오시면 꼭 16기 분들한테 누구냐고, 누가 자기소개 영상을 그렇게 맛깔나게 찍었냐고 꼭 여쭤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자기소개 영상 다시 보기. 왜냐면은 저는 제 자기소개 영상에 나름 이런 자부심을 가지고 있거든요. 제가 에스엔젤 공식 119거든요.
명예소방관이라서.
네네네.
저도 자기소개 영상 다시 보는 게 나은 것 같아요.
자기소개 영상.
면접은 약간 다시 보게 되면 잘할 수 있을지 없을지를 잘 모르니까 혹시 만약에 면접 다시 봤다가 떨어지면 그럴 수 있으니까 차라리 자기소개 영상 그리고 뭔가 잘 찍었다고 생각했죠.
자칭 새우깡 아닌가요? 한번 재연 한번 해주시죠. 저도 했는데 보림 씨
한번 하시죠. 네.
두 장이 이 정도는 둘,
네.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네, 여기까지.
네.
네, 여기까지.
자료화면으로 넣어.
네,
손이 가요 손이 가 새우깡에 손이 가요 어른 손 아이 손 자꾸만 손이 가.
저희가 이제 에스엔젤에 들어오면은 이제 저희가 약간 짝선배 짝후배처럼 페어를 정해주거든요. 세미 씨는 어떤 게 나으십니까?
저는 차라리 과묵한 페어.
아, 카리스마 있는 페어 저 같은 느낌 아닌가요?
네.
저는 페어가 실제로 엄청 과묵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너무 페어가 과묵했었는데 처음에는 이제 제가 말을 엄청 많이 하려고 노력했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좀 친해지다 보니까 아, 이 사람 하는 말은 다 진심이구나라고 이렇게 느껴지게 됐거든요.
어땠어요? 그럼 뭐 영상 편지 한번 하세요.
잘 지내니 영재야? <laughs> 보고 싶다. 네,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저희
어우, 질문 누가 만들었는지 이거.
세다. 누가 만들었지?
제가 만들었나요? <laughs>
전 애인.
아, 전 애인.
오, 전 애인. 전 애인은 항상 쉽지 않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전 애인.
저는 차라리 전애인과 면접 같이 보겠습니다.
네, 저도 면접관이 전 애인은 좀 많이 힘들 것 같아요.
네. 네, 어떻게 좋은 모습 보여드리죠 전애인분한테?
그 들어가면 전애인이 있는 거니까.
와, 바로 나가기 버튼 누르겠습니다.
절대 안 돼.
맞죠.
네, 그럼 이거는 만장일치로 전 애인과 차라리 면접을 같이 보는 걸로.
같이 보는 걸로.
보림 씨는 이제 어떤 게?
저는 면접관이 전 애인인 게 나은 것 같아요.
어? 진짜요?
아니 뭔가 전 애인이랑 같이 보면 같이 붙을 수도 있잖아요.
네.
같이 떨어질 수도 있겠는데, 그러니까 면접관이 만약에 전 애인이면 면접관이 여러분이니까 실제로 저희도 뭐 한 명의 개인적인 의견이 많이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다 같이 얘기해서 뽑으니까 저만 잘하면 될 것 같고, 면접관이 전 애인이면 약간 저희도 그리고 온라인으로 봤었기 때문에 그렇게 한 명의 얼굴이 눈에 들어오지 않아요, 면접관. 그렇지 않아요? 지혜 씨는?
저는 전 애인과 면접 같이 보기가 차라리 나은 것 같습니다. 왜냐면 일단 면접관이 모르는 분이어도 굉장히 떨릴 것 같은데 또 거기다 전 애인 분이시면 일단 말 자체가 제대로 안 나올 것 같아서 제 모습을 잘 못 보여줄 것 같아서 차라리 전 애인과 같이 보기.
싫어하는 친구와 동반 합격 vs 나만 떨어지기. 아, 동반 합격이 그래도 낫지 않아요? 나만
나만 떨어지는 건 너무 자존심이 상해서 안 될 것 같아요.
그냥 싫어하는 친구랑 친해질 수도 있으니까 일단은 에스엔젤에 들어오는 게 우선이지 않을까.
나만 떨어지는 건 좀 억울하긴 하죠.
저 너무 억울하죠. 말도 안 되죠.
싫어하는 친구.
아, 이거 진짜 어렵다.
싫어하는 친구가 있으면 안 되겠지만.
그렇죠. 그래도 좀 불편하거나 어색한 친구.
그렇다고 에스엔젤을 떨어진다. 에스엔젤을 떨어진다.
안 되죠. 저는 싫어하는 친구와 동반 합격으로 하겠습니다.
안 되죠. 에스엔젤을 떨어진다는 건
아, 안 되죠.
근데 이제 에스엔젤 들어오면 또 싫어하는 친구가 좋아 보일 수도 있고. 네.
같이 활동하다 보면.
그렇죠. 네.
그냥 차라리 그냥 싸우고 시작하는 것도
친해질 수 있는 아, 그럼요.
마이너스부터 시작하면 이제.
기회가 되죠.
나는 대폭소.
이유가 뭐죠?
내가 우겼다는 거니까. 뭔가 우겼으면 인상이 딱 남을 거잖아.
저는 면접관이 대폭소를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정색하면 네, 하고 싶은 말을 다 못할 것 같기도 하고.
그렇죠.
그리고 제 기억으로 그 면접 때 대폭소 하셨던 것 같거든요. 면접관분들이. 근데 오히려 그러면 더 긴장이 좀 풀어지는.
맞아요.
딱 봐도 이제 비웃는 그런 웃음이 아니라 되게 이제 환하게 웃어주시니까 다들. 네, 그래서 대폭소가 나은 것 같네요.
뭐 저도 면접관이 대폭소가 나을 것 같아요. 근데 또 면접서를 풀면 제가 그 마지막에 하고 싶은 말 있을 때 제가 이제 16기에 재간둥이가 되겠다. <laughs> 제가 그래가지고 근데 네, 저도 그때 그렇게 얘기하니까 또 이제 면접관 대부분 웃으시고 또 그래서 되게 분위기가 좋아졌다.
잃어버리셨네요. 네.
아, 그 차라리 분위기가 좋아지는 게 낫지 않나.
그렇죠, 그렇죠.
정색하는 것보다는 저도 그렇게 생각하고. 다원 씨는?
저도 대폭소라고 생각하는 게 아마 정색을 하면 너무 떨려가지고 뭔가 말도 못할 것 같고 그런데.
채민 씨는 어때요?
저는 그 자기소개를 이제 면접 때 시켰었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제가 좀 뭐 이상한 말을 했는데 좀 약간 웃기게 하려고 그런 말을 한번 했는데 그 면접관 분이 처음엔 정색하시다가 나중에 웃어주셔서 아, 다행이다 싶어가지고 그때부터 좀 긴장이 많이 풀어졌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대폭소 하겠습니다. 왜냐면 정색하면 좀 뭔가 좀 무섭잖아요. 내가 잘못했나? 진짜 이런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래가지고 대폭소하는 게 네.
그나마 그나마.
그래도 호감의 표시잖아요. 네. 그럼 뭐 어떻게 생각해요, 지혜 씨는?
저도 대폭소. 왜냐면 일단은 웃으면 분위기 자체가 일단 올라가니까. 네. 그게 나은 것 같습니다.
그 진짜 살짝 비웃듯이 이렇게 웃으면서 <laughs> 이렇게 웃으면
아, 비웃듯이.
네. 이렇게 웃으면
아, 비웃듯이 웃으실까요, 과연?
교림 씨.
저는 대폭소가 난 게 정색하면 괜히 더 뒤에 실수할 것 같아요.
되게 소심한 성격이세요?
아, 네.
아, 그래요?
소심하시다고요?
소심하지만 기획부를 이렇게 휘잡는 기획부장. 정말 마음에 들어요.
생색.
지수 엔젤은 뭐가 더 나으세요?
저는 그래도 밥 사달라고 하는 게 낫지 않나.
그러면
후배니까.
후배니까 맞죠.
저는요? 저는 밥을 얻어먹어요.
아, 잠시만요, 선배님. 선배님 눈치 챙기세요.
밥을 사드리겠습니다. 매일 밥 사달라고 하는 후배. 근데 귀엽긴 하겠다.
맞지. 저는 이제 저희가 다 2학년인데 이제 3학년이죠 이제. 작년에 후배들을 많이 못 만나가지고 밥을 사드리려고 했는데, 왜냐면 저희가 받은 게 진짜 많거든요 선배들한테. 그래서 후배 들어오면 밥 진짜 많이 사줘야겠다 이러고 있었는데 작년 딱 코로나 때문에 많이 못 만났죠. 이번에 이제 에스엔젤 들어오시는 저희 17기 우리들 만약에 밥 사달라고 하면 돈 많이 모아놨으니까 네.
많이 많이
선배 저요! 제가 먼저 먹겠습니다.
밥 사달라고 하는 데가 더 나을 것 같아요.
저도 후배가 사주면 좋은데 돈 많으면 형 누나 아닌가요?
저는 일 열심히 하고 짜증 더럽게 많은 부원 하겠습니다. 비즈니스적으로는, 그러니까 대외적으로는 그래도 일을 열심히 하고 결과를 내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일을 할 때만 짜증 내는 건 솔직히 상관없어요. 대역 부장으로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우선 1순위가 일을 굉장히 똑부러지고 열심히 할 수 있는 부원들이 가장 베스트라고 생각을 하고, 뭐 짜증 내는 거 괜찮아요. 왜냐면 저도 혼자 만들면서 혼잣말도 굉장히 많이 하고 욕, 네, 하기 때문에.
욕을 하시는
아니요. 그래서 뭐 짜증 정도야 받아줄 수 있습니다, 제가.
전 착한 부원이 나은 것 같아요. 단체 활동으로 다 같이 협력해서 해야 되는 게 많은데 좀 짜증을 계속 내면 아무리 잘해도 잘 굴러갈 수가 없지 않을까.
근데 저희는 일단 일을 잘하시는 분들을 뽑고 싶어서 성실하고 싶지 않고 그냥 에스엔젤에 들어오고만 싶다라는 분들은 거절하겠습니다. 일 열심히 하시는 분들만 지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촬영 끝!
지금까지 영상 재밌게 시청하셨나요? 여러분들의 궁금증들이 많이 해결되셨길 바라며 지금까지 성균관대학교 공식 기부발전대사 에스엔젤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나라라
에스엔젤!